레노버 2024 노트북, 아이디어패드, Thinkbook, neobook을 비교 분석하여 핵심 정보를 제공합니다. 5위입니다. 최신 레노버 노트북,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강력한 라이젠 프로세서와 넉넉한 메모리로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레노버 2024 Thinkbook, 최신 라이젠 7으로 강력한 성능을, 넉넉한 저장 공간과 시원한 디자인까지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레노버 노트북 N16GO, 가성비 최고, neobook 2025 실버 모델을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 윈도우 11 탑재로 더욱 편리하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레노버 노트북으로 즐거운 디지털 라이프를 시작하세요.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속도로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레노버 ideaPad Slim 1 클라우드 그레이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하고 넉넉한 저장 공간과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윈도우 11 탑재로 더욱 편리하게.